여러분, 블로그 글쓰기 정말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으신가요? 저도 처음에 글 하나 쓰는데 두 시간이 걸렸습니다. 근데 지금은 하나 쓰는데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깨닫고 보니까 정말 너무 쉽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블로그 글 잘 쓰는 방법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솔직히 이 방법을 공개하면 경쟁자가 늘어나니까 살짝 아, 고민을 했는데요. 구독자분들의 고민들을 구글 폼으로 제가 받아보고 있는데 일방문자 수가 열도 십도 안 나온다는 얘기를 하셔가지고 아, 이건 진짜 공개해야겠다 싶었습니다. 제가 지난 이 년 넘는 시간 동안 천오백 개의 글을 써오면서 터득한 영업 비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방법을 적용하시면 일방문자 수를 늘릴 수 있는 검색 노출 알고리즘도 잡을 수 있고 독자들도 이탈하지 않을 수 있는 가독성도 얻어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영상 보시면서 바로 따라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 블로그 글쓰기 방법은 서론, 본론, 결론으로 작성하라는 거예요. 아니, 너무 뻔한 소리 하는 거 아니냐고요? 뻔한 소리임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그렇게 쓰지 않는 분들이 꽤나 많으십니다. 세상의 모든 글쓰기 고수들에게는 서론, 본론, 결론이라는 구조가 존재합니다. 네이버 알고리즘과 구글 에스이오 그리고 독자들이 좋아하는 그런 글쓰기 구조이기 때문에 이 공식만 따라가면 여러분들이 절반은 이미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서론을 작성하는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쇼츠를 볼 때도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시작하고 삼 초 만에 재미가 없다면 바로 아래로 스크롤 해버리죠. 블로그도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서론은 독자가 이 글을 계속해서 읽을지 아니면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를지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거 내가 찾던 글인데? 끝까지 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도록 서론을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맛집 리뷰를 작성을 할 때는 가장 잘 나온 사진, 그것을 맨 처음에 넣고요. 또한 사람들은 멈춰있는 피사체보다는 움직이는 영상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부러 움직이는 움자를 최상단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론에는 앞으로 어떤 내용이 전개될 것이며 이 글을 끝까지 읽으면 어떤 것을 얻어갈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계획해서 작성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제가 유튜브 영상 시작할 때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동일하게 블로그도 작성해 주시면 좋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본론 작성 방법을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스킬적인 부분을 소개하자면 글, 사진, 글, 사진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는 거예요. 글만 쫙 있는 글은 어, 독자들이 가독성에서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스크롤을 내리다가 갑자기 글만 쫙 있는 화면을 보게 되면 독자들은 글이 지루하다고 느낄 수가 있고 바로 이탈할 수가 있어요. 뒤로 가기를 누를 수가 있다는 말이죠. 사람들이 좋아하는 글쓰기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보통 세 줄에서 다섯 줄 정도 쓴 다음에 사진을 배치하는 것이 좋아요. 내용과 관련된 이미지나 사진을 넣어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글, 사진, 글, 사진을 배치하게 되면은 좀 더 가독성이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또 다른 부분은 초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는 수준으로 글을 쓰자는 거예요. 어려운 전문 용어는 노잼을 만듭니다. 그래서 최대한 쉽고 친근한 단어를 사용해 주세요. 또한 글을 읽었을 때 문장이 너무 길게 되면 일단 비문이 되기 쉽고요. 독자가 이해하기에도 굉장히 어려울 수 있어요. 문장이 길다, 즉 독자에게 친절하지 못한 글이다. 그래서 한 문장이 길어지지 않게 딱딱 끊어질 수 있도록 글을 작성해 주시면 좋아요. 이제 독자들이 스마트폰으로 글을 보기 때문에 모바일 환경에서 글을 작성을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 글 배치를 굉장히 신경 써주고 있습니다. 가운데 정렬을 하고 있고 모바일에서 글이 중간에 끊기지 않도록 엔터를 쳐서 가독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읽었을 때 불편하지 않도록 제가 세팅을 해둔 거예요. 지금까지 만약에 가독성이 좋지 못한 글을 써오셨다면 이것만 해줘도 가독성이 확 올라가서 체류 시간이 증가하게 되실 거예요. 결론은 핵심 요약을 해주시고 짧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글을 쓰기 전에 가장 먼저 하셔야 되는 게 뭐였죠? 네, 바로 키워드 찾기였죠. 키워드 찾기의 중요성은 글 쓰는 것보다 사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카드 영상 꼭 확인해 주시고요. 우리가 찾은 키워드들이 글 전체에서 한쪽에만 뭉쳐있지 않도록 저희가 전략적으로 배치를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서론, 본론, 결론 이렇게 한 회 이상 배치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아무래도 본론이 길기 때문에 본론에는 뭐 두세 개 정도 키워드가 배치가 되겠죠. 이것도 꿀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고 계신가요? 대단하십니다. 제가 항상 영상 마지막쯤에 꿀팁을 풀죠. 사실 블로그 글쓰기 할 때는 키워드 반복 횟수가 꽤나 중요한 요소입니다. 상위 노출이 되는데 크게 연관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검색 시에 노출이 되고 싶다면 이 키워드 반복 횟수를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사실 이게 키워드마다 횟수가 다르기 때문에 딱 몇 번을 써라 이렇게 정해진 것은 없어요. 하지만 너무 많이 쓰는 건 자제해 주셔야 됩니다. 열 번 이상 아니면 스무 번 이상, 삼십 번 이상 쓰게 되면 스팸성으로 분류가 될 수 있고 이게 저품질을 만드는 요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키워드 반복 횟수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DataLab Tools를 활용하는 거를 저번에 말씀드렸고요. 상단에 카드 영상 아직 안 보셨다면 한번 보시고 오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키워드 반복 횟수 몇 번을 해야 되냐 이걸 알려드릴 거예요. 일단 내가 찾은 키워드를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봅니다. 그 다음에 상위 노출된 사람들의 포스팅을 한번 읽어봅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이 내가 찾은 키워드를 몇 번이나 반복을 했는지 한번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예시를 들자면 제가 상위 노출된 포스팅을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키워드를 잡고 검색을 해보니까 사람들이 본문에 다섯 번 정도 반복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다섯 번 본문에 반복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는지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알고리즘이 이 키워드에서 상위 노출을 줄 때 본문에 다섯 개 정도 키워드가 반복되어야지 노출을 주는구나 이런 걸 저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죠. 네이버 알고리즘이 원하는 대로 시키는 대로 글을 작성을 하는 거죠. 그냥 내가 쓰고 싶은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네이버 맞춤 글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작가가 아니죠. 그리고 취미로 블로그 하는 분들도 아닐 거라고 생각해요. 부업 키워드로 들어오셨을 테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쓰고 싶은 글을 쓰는 게 아니라 네이버가 원하는 글, 사람들이 찾고 있는 키워드의 글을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고 포인트입니다. 그래야 돈이 생깁니다. 만약에 글을 쓰다 보니까 동일한 키워드가 자꾸 반복될 수밖에 없다, 어쩔 수 없이 반복이 된다 하는 경우에는 일단 생략할 수 있으면 최대한 생략을 해보시고 다른 단어로, 동일한 단어로 치환을 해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엠비티아이를 예시로 들어볼게요. 뭐 영어로 엠비티아이가 있고 아니면 한국어로 엠비티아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또 마찬가지로 이엔티피도 영어로 이엔티피 할 수도 있고 아니면 한국어로 엔팁 이렇게 부르기도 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중간중간, 어, 도-, 동일한 단어가 계속 반복되지 않도록 섞어서 다른 단어로 치환을 해서 작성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강아지를 쓸 때도 강아지, 개, 멍멍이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단어를 사용해서 키워드가 여러 번 반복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주셔야 됩니다. 저는 옛날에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유일하게 가졌던 취미가 제가 다큐를 좋아해서 다큐멘터리 보는 거였는데요. 언젠가 이비에스 다큐에서 가난한 이십 대와 관련된 다큐멘터리를 제가 봤어요. 식비를 아끼기 위해서 하루에 일 점 팔 끼를 먹는 대학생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람들이 영양 부족에, 그러니까 젊은 나이 이십 대 청년인데도 불구하고 영양 부족에 시달리는 것을 보고서 굉장히 마음이 아팠는데요. 만약 그분들이 취업 준비를 하면서 동시에 블로그를 했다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동시에 누군가 체험단을 한번 해봐라 이렇게 언질이라도 줬으면 어, 그때 그 영양 부족에 시달리는 그런 현실과는 거리가 많이 멀었을 텐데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네이버 블로그는 투자금이 들지가 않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구글 블로그, 워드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도메인을 사서 굴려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투자금이 드는 편이에요. 하지만 네이버 블로그는 네이버 아이디만 있으면 바로 시작할 수 있고요. 블로그 작성도 뭐 컴퓨터가 따로 필요한 게 아니라 모바일로 작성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 지금 여기까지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네이버 블로그의 가치를 너무 폄하하지는 마시고요. 당당하게 시작하시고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특히 지방에 살고 계신 분들은 체험단을 하고 싶어도 주변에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죠. 맛집이 많이 없을 뿐더러 식당을 하시는 분들도 마케팅 감성이 이제 서울이나 수도권과는 완전 다르기 때문에 만약에 수도권에 살고 계시다면 진짜 큰 혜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블로거이다 보니까 이 년 넘게 블로그를 쓰면서 광고성 멘트를 안 하는 연습만 했습니다. 광고성 멘트를 너무 많이 치게 되면은 네이버 알고리즘에 좋지 않아요. 상위 노출에 불리하고 저품질에 빠질 수도 있거든요. 뭐뭐 하세요! 이거 너무 좋습니다! 이런 말보다는 아, 뭐뭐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글을 많이 작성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말을 굉장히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로그 좋습니다. 해보세요. 블로그 시작하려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면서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